자, 안녕하세요. 오늘 6월달 정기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교육 내용은 그 염색과 보색 기본교육입니다. 앞에 화면 잘 보이십니까? 예. 여러분들이 보색과 염색을 왜 배우셔야 되냐면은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이 세탁사고 복원 사례집이라고 있습니다. 이 책을 한 권 쓰기 위해서 제가 한 4년 동안 전국에 있는 여러분들처럼 세탁업을 하시는 분들 한테서 사고난 의류를 다 접수를 받았어요. 4년 동안 접수를 받아가지고 사고 처리를 하는 과정을 전부 다 이 책 속에 다 넣어놨어요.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세탁 사고라는 게 지금 무슨 소리입니까? 물 끓는 소리입니까? 저 문 좀 닫아주세요. 바깥에. 세탁 사고를 제가 사고 처리를 하면서 전국에서 한 1000여 가지 정도 사고품이 올라왔어요. 근데 그 중에서 99%가 무슨 사고였어요? 탈색사고예요. 탈색사고. 거의 다가 우리 세탁업에서 일어나는 사고는 탈색사고 아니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수축사고라든지 이런 거는 거의 없어요. 뭐 그리고 요즘은 옛날 같으면은 세제가 안 좋아서 물 세탁을 하다가 순모가 수축되고 뭐 이런 경향이 많았는데 요즘은 워낙 좋은 세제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수축 사고가 일어날 이유도 없어요. 물론 그 좋은 세제를 몰라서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은 사고가 일어날 수 있지만 그 수축 방지를 위한 고급 중성세제를 사용하시다 보면은 전혀 사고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수축은. 하지만은 문제는 뭐냐면은 옛날에는 드라이클리닝을 위주로 많이 했어요. 세탁업소가 거의 모든 업소가 거의 한 95% 정도는 거의 드라이클리닝 위주로 세탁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염이 제거가 되지 않고 얼룩도 잘 안 나가고 이러다 보니까 문제가 뭐가 되냐면 고객들한테 클레임 많이 걸리고 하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우리 세탁업자분들이 기름으로 빨지 않고 물로 빨면은 옷이 깨끗해진다 하는 거는 어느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에요. 맞죠? 근데 문제는 물로 가지고 세탁을 하면은 얼룩도 잘 빠지고 때도 잘 빠지는데 문제는 옷이 수축도 하고 옷이 탈색이 되고 별의별 문제들이 다 생겨요. 근데 하지만은 한 20년 전만 해도 드라이 클리닝이 거의 위주였어요. 근데 물론 이걸 제가 이런 얘기 하기는 좀 그렇지만 제가 교육을 하고 난 이후부터 한 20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어요. 지나다 보니까 지금은 어때요? 거의 한 8, 90% 물로 빨아요. 또 물세탁을 많이 해요. 그리고 특히 여름옷 같은 경우에는 땀이 묻어 있잖아요. 소금기가 묻어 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드라이클리닝에서는 소금을 뺄 수가 없어요. 특히 요즘처럼 여름옷은. 그래서 물 세탁을 하다 보니까 이제 탈색 사고가 많이 일어나고, 또 하나 탈색 사고, 우리가 세탁에서 일어나는 사고가 99%가 색이 관련된, 색이 빠졌다든지 색이 이염되었다든지 색 관련 쪽으로 사고가 일어나요. 근데 이 색 관련 쪽으로 일어나는 사고 두 가지, 이염사고, 그 다음에 탈색사고, 이 두 가지만 여러분들이 대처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세탁기는 할만한 업입니다. 맞죠? 거기서만 해방된다면. 근데 거기 해방될 수는 없어요. 그건 뭐냐? 물세탁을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색깔도 빠지고 이염도 되고 합니다. 하지만 요거를 이염도 제거할 수 있고, 또 물론 이염 안 되게 세탁하는 게 가장 잘하는 거예요. 가장 잘하는 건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염 방지제를 사용하셔가지고 이염이 안 되게 세탁을 하시겠지만은 그렇지 않는 분들은 아직까지도 이염 사고 난 게 많이 옵니다. 이염 사고 처리 방법을 부탁하는 사람도 많고, 특히 탈색된 거 염색해 줄 수 있냐 문의하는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참 많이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이 책은 안에 보면은 거의 90%가 보색하는 겁니다. 보색. 색을 올리는 거예요. 색 올리는 거. 그리고 색 빼고, 그 볼펜이 묻었을 때도 그것도 색 관련입니다. 맞죠? 우리 그 세탁업에서 그 색깔, 염색이라는 자체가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거의 보면은 뭐 거의 다 색 관련 사고니까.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그 색에 대해서 염색하는 방법과 뭐 보색하는 방법, 그다음 안전하게 세탁하는 방법, 여기에 대해서 이제 강의를 할 거예요. 첫째 시간이니까 잘 보시고 이제 공부를 하자고요. 앞에 보시면은 염색과 보색의 기본, 오늘 공부할 내용이에요. 그 보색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얼룩을 빼다가 얼룩만 빼면 가장 잘하는 건데 조금 더 강하게 하다 보니까 김포팀 전부 지각입니다. 이래 늦게 오면 됩니까? 늦게 안 제가 제일 뒤에 앉으세요. <laughs> 오늘 교육이 뭐 여기 지금 2년차, 3년차, 5년차 오신 분들은 계속 듣던 얘기입니다. 하지만은 올해 처음 그 TCA 교육에 오신 분들은 또 처음 듣는 얘기니까 확실하게 잘 알아두시고, 오늘 공부만 확실하게 하면은 혹시나 탈색이 되었다든지 아니면 위험이 되었을 때 제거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요것만 여러분들이 습득하시면은 확실하게 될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예, 아니, 이거 마우스 여기 있네. <laughs> 그 보색이란 얼룩 빼기 작업 중 실수로 인하여 탈색된 부분에 빠진 색만을 채워 넣는 것. 자, 여기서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그 빠진 색만 넣는다. 보통 우리가 예를 들어서 봅시다. 베이지색을 탈색 제일 잘 되죠. 여러분들 얼룩 빼기 하다 보면 최고 탈색 잘 되는 색상 원단이 베이지색이에요. 베이지색. 맞죠? 베이지색은 건드리기가 무서워. 솔직한 말로. 까딱 잘못하면 색깔 날아가니까. 그러면은 베이지색이 빠졌으니까 똑같은 베이지색을 만들어서 베이지색을 올리려고 해요. 그러면 백발백중 다 실패입니다. 실패. 자, 잘 들어보세요.
저기 지금 이거 보시면은 색의 삼원색이라는 게 있어요. 색의 삼원색. 빨강, 파랑, 노랑. 여기 색의 삼원색이에요. 자, 모든 우리가 육안으로 보는 모든 색상 있죠. 색상. 이 빨강, 파랑, 노랑 이 세 가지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수천 수만 가지 색깔들이 다 있어요. 맞죠? 근데 모든 색의 근원은 이 세 가지 색이단 말이에요. 이 세 가지 색을 어떻게 조합을 해서 빨강을 몇 프로 넣고 뭐 노랑을 몇 프로 넣고 파랑을 몇 프로 넣고 그 넣는 차이에 따라서 색깔이 다 다르게 나온단 말이에요. 색을 다 섞은 거예요. 이 세 가지 색을 섞어서 여러 수천 수만 가지 색을 세상에 똑같은 색을 만들 수가 없어요. 똑같은 색을. 하지만 색 표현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이것도 우리가 이렇게 볼 때 육안을 볼 때 진한 빨강이 있고 약간 연한 빨강이 있고 빨강에 파랑에 약간 더한 색이 있고 빨강에 노랑에 약간 더한 게 있고 여러 가지 원색이라고 보지는 못해요. 근데 기본은 다른 잡색이 들지 않은 딱 그 색깔 세 가지입니다. 근데 우리가 얼룩빼기 하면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약품 중에 환원표백제 있죠. 환원표백제, 하이드로나 아니면 락스, 이 두 가지를 사용해서 빠진 색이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약품 있지 않습니까? 일반적인 약품을 사용하시다가 색이 빠졌어요. 그거는 자 들어보세요. 하이드로를 사용하시다가 색이 빠졌어요. 예를 들어서 베이지색입니다. 베이지색에 하이드로를 썼어요. 어떻게 돼요? 하얗게 되죠. 흰색으로 변합니다. 흰색으로. 그 흰색으로 변한다는 거는 원바탕이 흰색이에요. 섬유의 원바탕이 흰색이고 나머지 베이지색을 만들기 위해서는 세 가지 색이 들어갔어요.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이 세 가지를 조합해서 베이지색을 만들었는데 몽땅 다 빠져나간 거예요. 그게 여러분들 사용하는 하이드로라든지 자염산, 아니면 락스 이런 종류들은 보면은 원색을 다 빼쁩니다. 그리고 원바탕이 나타나요. 이때는 똑같은 색을 만들어서 올려줘야 돼요. 베이지색을 똑같이 만들어서 올려주는 게 원칙이에요. 맞죠? 근데 그거 아닌 여러분들이 지금 사용하고 계신 일반 세제나 약품, 얼룩빼기 약품에 의해서 탈색이 된다. 그거는 색이 다 빠진 게 아니고 일부분이 빠진 거예요. 일부분이. 자, 보세요. 지금 화면이 지금 여기 보시면은 태극선이 있어요. 태극선. 이 태극선이 우리나라 그 색깔 그죠. 근데 여기 보면은 이 태극선이 보면은 파랑, 빨강, 노랑 세 가지로 되어 있잖아요. 자, 우리가 이게 더 중요하지만 더 가는 건 뭐냐면 쉽게 생각하세요. 우리가 바깥에서 하늘을 보입니다. 하늘색이 무슨 색깔입니까? 파란색이죠. 하늘, 우리가 표현하는 하늘색은 파랑이라고 해요. 그럼 땅은 무슨 색입니까? 땅. 땅은 노란색으로 표현합니다. 누르니까. 그리고 하늘과 땅 사이에 살아있는 우리 사람 몸속에는 뭐가 흐를까요? 피가 흐르요. 그 붉은색이 흐르요. 이렇게 세 가지 삼색이에요. 그런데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햇빛을 강하게 받으면 우리가 입고 있는 옷들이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옷이 지금 색깔이 뭐 원래 검정이었어요. 이거 원래 검정이었어요. 원래 검정색이라는데 이게 지금 한 20년 입었어요. 이 옷을. 한 20년 입다 보니까 색이 지금 탈색이 됐어요. 여기서 지금 이 여러분 볼 때 검정색은 색의 삼원색 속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맞죠? 삼원색 속에 들어가지 않고 이 삼원색 세 가지 색을 조합해서 만드는 게 검정색이에요. 근데 거기에 분명히 청색이 들어갔겠죠. 그 청색이 하늘의 태양빛에 의해서 청색이 빠진 거예요, 이것이. 청색이 빠지다 보니까 색이 지금, 여러분들 멀리서 보면 어떨는지 모르지만 약간 붉은 빛이 약간 돌아요. 이 옷에서. 붉은 빛이 돈다고 생각하고 이 옷을 한번 보세요. 붉은 빛이 보일 거예요. 붉은색이 있다 생각하고. 그럼 붉은 빛이 육안으로 보일 거예요. 육안으로 붉은 빛이 보인다는 자체는 청색이 날아갔다는 거예요. 청색이 날아간 거예요. 햇빛을 봤으니까 하늘에서 파란 햇빛이 왔으니까 그 자외선에 의해서 날아간 거예요. 이 얘기는 여러분 아주 중요한 얘기예요. 그럼 지금 이 옷에서 날아간 게 파란색인데 지금 이 옷을 내가 예를 들어서 염색을 한다. 염색을 합니다. 그러면 이거 똑같은 검정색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다 붓으로 발라보세요. 바르면 어떻게 될까요? 색이 검정색이 안 나오고 다른 색이 나옵니다. 왜 그럴까요? 바탕이 남아있잖아요. 지금 이 바탕이 남아있는 색과 내가 만들었던 검정색이 두 개 합쳐지니까 검정색이 아니고 딴 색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 잘 아셔야 돼요. 색은 빼고 더하고 하는 역할을 합니다. 빼고 더하고. 그럼 여기에다 뭘 넣어주면 돼요? 전체 여기다가 이제 보색을 합니다. 보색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빠진 색을 넣어주는 거라 했잖아. 무슨 색이 빠졌다 그랬어요?
무슨 색이 빠졌다고 얘기했습니까? 어? 크게 대답해 보세요. 파란색이 빠진 거예요. 파란색이. 파란색이 빠졌으니까 여기다가 파란 염료만 넣어주면 이 옷이 어떻게 될까요? 무슨 색이 됩니까? 검정색이 되나 봐요. 검정색. 이게 보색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 옷, 이게 지금 부분적으로 빠진 게 아니고 이 옷 전체가 빠졌으니까 염료를 타가지고 청색 염료를 타가지고 담궈야 되겠죠. 그럼 담그면 그거는 염색이라고 그래요. 전체 물에다 염료를 가루를 타서 염료를 타가지고 옷 전체를 담그는 거는 염색이라고 하고, 우리가 얼룩빼기를 하다가요 부분적으로 색깔이 살짝 까지잖아요. 그랬을 때는 담금을 하면 안 되겠죠. 뭘 해야 됩니까? 보색을 해요. 붓으로 가지고 그 빠진 색만 넣어주면 돼요. 그럼 부분적으로 옷이, 자, 예를 들어서 이 옷 전체가 검정이다. 근데 부분적으로 요렇게 탈색이 됐다. 그럼 여기다가 무슨 색을 넣어주면 된다고 했어요? 파란색을 넣어주면 돼요. 근데 이론상으로는 그렇게 하는 게 맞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보색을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상당히 힘들어요. 하는 방법이 좀 더 이제 제가 보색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요 방법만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 파란색, 빨간색 두 가지만 여러분들이 보색할 줄 알면은 탈색 사고 일어나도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어제도 어떤 분이 전화가 왔어요. 제가 옛날에 이 책을 만들기 위해서 사고 처리를 계속 4년 동안 받았잖아요. 그때 제인데 뭔가 한번 사고 처리를 보내신 분인가 봐요. 그러니까 한 10년 만에 전화 와가지고 아쉬우니까 솔직히요, 사람이 한번 은혜를 베풀고 혜택을 받았으면 저인데도 혜택을 주고 은혜를 갚아야 되잖아요. 그 은혜는 뭡니까? 저하고 계속적인 유대관계가 있고 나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럼 같이 좀 이래야 되는데 지 급할 때만 나를 이용하고 안 급한 거 해결하고 나니까 그 이후로는 아예 그들도 모두 안 하는 그런 인간이 되면 안 돼요. 그래서 저 요즘은 그 일 안 합니다. 그러고 끊었습니다. 그래서 어디 좀 아는 사람 좀 잘 아는 사람 좀 알려주세요. 저 잘 모릅니다. 요즘 그 일 안 합니다. 냉정하게 내가 끊었어요. 이제 제가 이거 교육한 지도 한 25년 가까이 되다 보니까 이제는 알 사람도 알잖아요. 알고 이제는 본인들이 직접 아쉬운 게 뭐냐면 저는 참 안타까운 게 여러분들은 현업을 하고 계시잖아요. 현업. 세탁업, 현업을 하고 계신데 여러분들이 당장 사고가 일어나면은 저 같은 사람한테 부탁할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직접 하셔야 돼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한테 하는 방법을 지금까지 계속 25년 동안 알려드렸어요. 알려드렸으면 이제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이제 하실 때가 됐는데, 여기 계신 여러분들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송을 보고 있는 그 세탁업자 여러분들, 전국에 있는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공부하셔가지고 직접 하셔야 돼요. 언제까지 제가 해줄 수도 없고, 해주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것도 제가 살아있는 동안, 교육하는 동안만 되지, 뭐 제가 죽고 나면 뭐 끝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스스로 공부를 하셔야 돼요. 하는 방법은 제가 다 알려드리니까. 특히 오늘 같은 날, 염색, 1년 중에 제일 중요한 교육이 오늘 교육이에요. 뭐 얼룩 빼기, 뭐 세탁, 물론 다 좋은 교육이 맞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교육은 보험을 들어놓는 교육이에요. 보험을. 여러분들이 세탁일을 하시면서 사고가 일어나게 되면 요즘 옷값이 장난 아니잖아요. 옷 한 벌에 100만원, 200만원, 500만원 뭐 이렇게 천진데, 사고가 났을 때 그거 보험 안 들어놓으면 어떻게 돼요? 보험이, 여러분들 세탁보험은 뭡니까? 보색입니다. 염색입니다. 제가 아는 지인이 일주일 전에 가게가 홀라당 다 타붙어요. 새벽에. 천안에 있는 술집인데, 포장마차, 실내 포장마차 비슷한 술집인데, 제 잘 아는 지인인데, 가게가 두 개인데 한 개는 보험을 넣어놨고 한 개는 보험이 안 들었어요. 근데 보험을 안 들어놓다 보니까 아쉬운 일이 많이 생겨요, 지금. 그래서 마찬가지 여러분들은 세탁보험이라는 게 다른 게 없어요. 기술보험입니다. 특히 보색, 염색, 이거는 여러분들 무조건 하셔야 돼요. 그리고 요거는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은 여러분들이 노력하에 여러분들이 얼마나 더 노력하느냐 아니냐에 따라 가지고 제가 이거 혼자서 뭐 찍고 혼자서 녹음하고 혼자서 하다 보니까 좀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아주 중요한 교육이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숙제하시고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뭐 잠시 엉뚱한 소리를 잠깐 봤는데, 지금 앞에 보시는 색의 삼원색, 다른 색은 무조건 만든 색이다. 이 세 가지 색은 원래 나오는 색이고, 그 나머지 이외의 색들은 모든 색은 다 만든 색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보세요. 지금 보면은 색 종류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 많은 색들이 세 가지, 그 원색은 다른 거 없어요. 세 가지, 빨강, 파랑, 노랑, 이 세 가지 색으로 이 모든 색을 다 만드는 거예요.
자, 한번 봅시다. 자, 이게 무슨 색입니까? 검정색이죠. 자, 검정색을 만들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빨간색이 들어가야 돼요. 그럼 파란색이 들어가야 돼요. 그럼 노란색이 들어갔어요. 그럼 따지고 보면 검정색 만드는데 삼원색이 다 들어간 거예요. 맞죠? 자, 여러분들 고객들이 이런 옷을 많이 가져올 거예요.